비보존제약이 지난해 흑자 전환을 이루면서 숙환을 해소했지만 유동성 악화라는 새로운 복병을 맞았습니다. 전환사채 조기상환청구권 발생으로 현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CB가 만기 도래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보존제약은 향후 대규모 현금 유출 예정은 없기 때문에 사업 재편 효과에 힘입어 개선된 실적을 이어간다는 입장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비보존제약의 지난해 영업이익은 26억 원으로 영업손실 185억 원이 발생한 직전연도와 비교해 흑자 전환을 이룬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발광 다이오드 사업과 화장품 사업을 정리하고 의약품 사업에 집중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개선되면서 이 기세를 이어나가야 할 시점이지만 비보존제약은 유동성 악화라는 새로운 복병을 맞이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유동성 자금이 감소한 데 이어 최근 제20회차 CB에 대한 풋옵션이 잇따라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비보존제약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보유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177억 원 수준입니다. 풋옵션 금액인 24억 원을 유동성 자금에 단순 감산하면 153억 원이 남습니다. 여기에 제20회차 CB의 잔액 5억 원과 올해 만기가 도래하는 제19회차 CB도 존재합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제19회차 CB 잔액은 70억 원이며 올해 12월 17일 만기가 도래합니다. 비보존제약 관계자는 대규모 투자를 동반하는 증설이나 신사업 추진 계획이 없기 때문에 단기적 자금 조달 이슈나 유동성과 관련한 문제는 없다라며 특히 지난해부터는 부진했던 사업 부문을 정리하고 제약산업 위주로 재편해 영업이익 전환에 성공했기 때문에 향후 재무적 안정성은 더욱 개선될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